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갈 곳은 바로 와도입니다. 와도. 와도에 가는 법 그리고 낚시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고 와도 이야기 한번 알아보시죠.
와도 상당히 낯선 섬일 거라 생각합니다. 이곳은 경상남도 고성군 두포리에서 약 2km 남짓한 곳에 위치하지만 지역분들 외에는 아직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섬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현재는 폐교되었지만 초등학교까지 있었던 섬이 현재 5가구 10명 미만이 거주하는 조그만 섬이며 전기도선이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낚싯배로만 입도가 가능한 섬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입도하기 위해 삼산면 두포리에 있는 대포 낚시점을 이용해서 입도를 했습니다. 선장님과 대화로는 이곳 마을의 낚시인들의 쓰레기 문제가 있었지만 지금은 원활하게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선비 가격은 왕복 28,000원이며 2인 이상 수시 입출항이 가능합니다. 물론 선장님과 시간 조율을 하셔야 됩니다. 선비 28,000원 중 3,000원은 섬 내의 화장실, 캠핑장 내에 있는 샤워실 사용 등의 관리비로 쓰입니다. 방파제 캠핑이 조금은 불편하신 경우에는 폐교된 초등학교를 리모델링해서 캠핑장을 운영 중입니다. 데크에 텐트를 칠 수 있도록 시설이 꽤 잘 되어 있는 편이며 교실을 리모델링해서 숙소 두 곳을 운영 중입니다. 가격은 텐트 2만원, 방은 주말 7만원, 평일은 인원수에 따라 5에서 7만원 정도라고 합니다. 샤워장과 수세식 화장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봄철과 가을철 감성돔의 길목에 위치한 이곳은 좋은 조과로 지역분들에게 꽤나 인기 있는 곳입니다. 그 외 시기에 따라 갈치, 무늬오징어, 전갱이, 고등어들도 잘 되는 편입니다. 낚시는 선착장 위주의 세 군데 방파제에서 낚시를 하며 첫 번째 테트라포드 포인트가 가장 낚시가 잘 되는 곳이라고 하며 두 번째 석축끝도 좋은 포인트라고 합니다. 평균 수심은 6에서 8m입니다.
범 가꾸기 우호사업 대상지에 해명지구와 고성와도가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섬의 좋은 소식도 있네요. 경상남도에서 살고 싶은 섬 가꾸기 사업에 선정되어 앞으로는 탐방로 및 여러 시설이 확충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랜만에 감성돔 낚시, 오늘은 어떤 낚시가 기다릴지 한번 가보시죠.
저기가 와도네요. 와도. 크릴맛 경단 하나, 경단 미끼를 이용해서.
이 앞에 여기에 형님 여기서 요리 치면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와도에 대한 설명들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리기로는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10명 미만의 주민들이 거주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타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쓰레기 부분은 꼭 반드시 챙겨가시는 그런 미덕, 또는 쓰레기 봉투가 없다 그러면 선장님 배에다가 싣고 담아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쾌청합니다. 역시나 오늘도 여기 방파제에는 우리 일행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조용하게 방파제에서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가을 시즌인데 감성돔 한 마리 좀 잡아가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감성돔 낚시 먼저 하고 시간이 좀 된다면 갑오징어 낚시도 조금 해보고 싶어요. 두 번째 방파제 옆쪽으로 보니까 자갈밭이 좀 많이 보이거든요. 이런 데는 갑오징어 충분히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테트라포트 낚시, 감성돔 낚시 한번 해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죠. 낚시를 할 만한 테트라포트를 찾아야 됩니다. 또 위험하지 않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경사가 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경사가 밑밥통도 나올 수 있고 낚시를 할 수 있는 조금은 안전해 보이는 테트라 칸을 찾아야 됩니다. 요거 괜찮네요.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집어를 위해서 밑밥 먼저 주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벵에돔 낚시와 좀 다르게 감성돔 낚시는 사실 그렇습니다. 벵에돔은 좀 군집성 어종이기 때문에 좀 몰려다니고 한 포인트 편차가 좀 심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감성돔 같은 경우에는 근처 포인트에 고기가 나오게 하면 물론 좀 잘 되는 포인트도 있긴 하겠지만 전반적으로 냄새를 맡아서 좀 활동성이 좀 강하기 때문에 바로 옆에서 고기를 잡으면 저도 잡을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지는 그런 낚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처음에는 수심도 맞출 겸 막대찌로 낚시를 하도록 할게요. 막대찌 1.5. 막대찌 채비를 먼저 사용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늘상 말씀드리다시피 방파제 낚시라든지 또는 처음 보는 포인트는 감성돔 낚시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죠? <laughs> 바로 수심 체크가 제일 중요합니다. 수심이 제일 중요해요. 뭐 고기가 떠 있던 중간에 있던 위에 있던 아래에 있던 간에 무조건 수심을 먼저 재 주셔야 됩니다. 막대찌 1.5를 썼고요. 수심을 먼저 좌우 앞뒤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테트라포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석축을 이렇게 테트라포드 쌓기 위해서 밑에 바닥층을 쌓으면서 올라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테트라포드 끝나는 지점, 그런 지점에 수심이 좀 깊고, 그리고 시작되는 부분과 끝 부분과 앞부분을 분명히 한번 보셔야 됩니다. 하다 보면 이렇게 지금도 테트라포드 이런 식으로 구멍이 구멍구멍 나 있죠. 이런 구멍에도 감성돔이 들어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 안에 있는 감성돔들을 불러내서 위에서 잡는 게 바로 이 테트라포드 낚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심을 무조건 바닥층만 끌게 된다면 테트라포드 사이 구멍에 빠져서 밑걸림이 생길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테트라포드 낚시는 약간은 수심이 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수심 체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테트라포드 구멍 안에 이 봉돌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 군데를 찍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현재 수심은 6m 정도 되네요. 6m에서 점점 깊어지는 그런 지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채비, 미끼 이렇게 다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이제 낚시를 해봐야 될 텐데요. 자, 첫 번째 테트라포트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구멍구멍이 많기 때문에 목줄을 길게 쓰시면 좀 불리합니다. 목줄 짧게 써도 불리하지만 목줄을 길게 하시다 보면 고기가 박았을 시에 이렇게 끓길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테트라포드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목줄을 1.7m, 1.7m, <laughs> 뭐 1.5m나 7m 비슷한데 목줄 1.7m 정도만 줬습니다. 좀 길지 않게. 그리고 오늘 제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1호 낚싯대에 3000번 릴에 2호 원줄에 1.5 막대찌, 그리고 1.75 목줄 이렇게 썼습니다. 감성돔 바늘은 국민 바늘 3호 이렇게 썼어요. 오늘 미끼는 크릴 미끼 그리고 경단 미끼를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선장님 말씀 들어보기로는 낮 시간에는 좀 고기가 좀 안 된다고 하네요. 잡어들이 많아서. 잡어들이 많을 때는 사실 경단 미끼가 좀 좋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줄에는 아무것도 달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크릴 미끼를 이용해서 한번 던져보고 잡어가 있나 없나 잡어 유무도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죠. 잡어 많네요. 지금 상황은 바닥에서 살짝 띄운 상태입니다. 바닥에서 살짝 대일동 말똥하게 살짝 띄워 있는 상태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또 꺽지 많네.
퀄리티가 좋다고 소문이 나 있는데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서!
자, 갑오징어 낚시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의하려면 이장님한테 연락해요. 예, 그럼. 샤워 한번 하고 낚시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해봐야죠. 아, 개운하네. 자, 감성돔이 맞습니다. 자, 감성돔 있네. 박았다. 자, 역시 감성돔이 있긴 있습니다. 씨알이 좀 자라서 놔주도록 할게요. 씨알은 한 25cm 정도 되겠네. 조금 더 큰 씨알을 잡아야 되겠죠. 자, 왔습니다. 아, 앞에서 박아버리기 때문에 감성돔 조심해야 돼요. 으이자. 자, 이것도 뭐 한 씨알이 한 25 정도 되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아유, 좀 쉬자.
자, 감성돔 한 마리 걸었습니다. 자, 새벽에 감성돔이 있네요. 아하. 이제 보내주자. 자, 이제 낚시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봅시다. 지금 수심이 한 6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어제하고 거의 비슷한데 수심 6m에 목줄까지 해서 한 7m 정도 줬어요. 조류가 좀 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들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바닥층을 노리기 위해서 했습니다. 목표는 30급 한 마리입니다. 자, 이건 한 30 넘겠는데요. 이야, 됐습니다. 기분 좋아, 저스.
기분 좋아.
형님 잡았습니다. 3자다 이번에는. 3자, 3자. 이건 3자다. 이야, 야, 진짜 입질 양네, 입질 양은 전형적인 가을 감성돔입니다. 한 30, 한 2, 3 정도는 되겠네요. 네, 여러분. 자, 이제 철수를 할 시간이네요. 오늘 뭐 실력이 조금 부족해서 그런지 고기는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마리수가 크게는 안 되네요. 뭐 여러가지 뭐 갑오징어도 해보고 뭐 여러가지 낚시들도 해봤는데 그래도 꽝친 것보다 낫죠. 즐겁고 재밌게 이렇게 놀다 갑니다. 아참, 방파제, 섬 늘상 하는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가져온 쓰레기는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시는 그런 미덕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와도 또 오고 싶은 섬 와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